안녕하세요. 리설 EPS 토픽의 리설입니다. 이번 비디오는 25가, 일요일마다 교회에 가요, 어, 챕터, 그 어휘일, 비디오입니다. 예, 일요일마다, 에, 마다 자이 네팔리바사마 허렉, 그, 얼터호, 데서레래 뭐, 허렉, 어, 다 프로텍. 데서레래 일요일마다 번날래, 허렉, 아이터발. 어, 다 프로텍, 아이터발. 아, 예스도 터호데서레 교회에 가요, 에치 예, 잔추. 우리 데스치이치서데아이 예, 어, 빈도. 빈도번날 이제 뻗어커티바어 3번디 뭐 하렉 어. 어 네리바사마 커티바다 거리로 에고 테스토그라브자 안섭다로 아미 부준에총 스치소소번날 아사오 아사번서어휘일비디오스 걸쳐. 이어휘일 종교. 어, 더르마한번 디섭타우르 하니 어베아스 거르네청 성가의 어베아스 거롱 자, 불교 불교 기독교 기독교 천주교 천주교 이슬람교 이슬람교 절, 절. 교회, 교회. 성당, 성당. 사원, 사원. 모스크, 모스크. 스님, 스님. 목사님, 목사님, 신부님, 신부님, 이맘, 이맘. 이맘. 자 연습해 보죠. 자 불교, 부디스도 호 뛰어 오퍼사나거르의 다음자인 절번처 태양꽃시작자인 스님. 자 천주교의 네, Catholic c h u r c h 우파사나 거르네 타운자인 성당 먼저, 이때 않고 식착자의 신부님 먼저, 자 기독교 기독교자인 벨라운의타운자 교회 먼저, 떼 않고 식착자의 목사님. 자 이슬람교 이슬람교고 벨라운의 타운짜인 이제 사원 사원 타와 모스크 번이 번서 떼안고 시작짜인 이마 네. 네, 어휘 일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비디오는 문법 일 비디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